저렴하고 시원, 세일중 얇은 여름 가디건 세 가지. 여성용 얇은 화이트 가디건은 여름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햇볕 아래에서도 안심하고 입을 수 있어요. 캐주얼한 한국 스타일과 랜턴 소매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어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요. 가벼운 니트 소재 덕분에 시원함을 유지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함을 잃지 않아요. 짧은 기장감이 더욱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주고 레이스업 디테일로 포인트를 주니 더욱 특별하답니다. 여름철 데일리 룩의 완벽한 선택이에요. 여성용 자외선 차단 니트 가디건은 여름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해요. 얇은 아이스 실크 소재로 가볍고 통기성이 뛰어나서 더운 날씨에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에어컨 아래에서 외출할 때도 딱 좋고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커버업으로 활용하기에도 완벽해 수영복 위에 걸치거나 캐주얼 룩에 포인트를 주기에도 아주 좋아요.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피부 보호까지 신경 쓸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 여름 스타일링의 완성을 도와주는 이 가디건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여성용 얇은 자외선 차단 가디건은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 가벼운 소재로 피부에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고 레이스업 디자인이 포인트, 랜턴 소매가 여성스러움을 더해주어 다양한 룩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야외 활동 시 정말 안심이 됩니다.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니 여름 패션의 멋진 추가가 될 거예요. 여름철 햇볕 아래에서도 스타일과 안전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